천백구십육 년 사월 구일 천민에서 폭군으로, 그리고 칼에 쓰러지다. 천백구십육 년 사월 구일 한 남자가 칼을 들고 말을 타려는 또 다른 남자에게 조용히 다가섭니다. 순간 무방비 상태였던 남자는 피를 토하며 쓰러졌고 고려 조정의 권력 지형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발단은 단 한 마리의 비둘기였습니다. 당시 고려의 실권자였던 이의민. 그는 천민 출신으로 왕의 신임을 얻어 정권의 정점에 올랐으며 백성들의 피를 빨아 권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직접 왕을 죽였다는 소문, 무고한 이들을 고문하고 암살했다는 이야기는 백성들 사이에 공공연히 돌고 있었죠. 그러나 정작 그를 무너뜨린 건 쿠데타도 군사 반란도 아니었습니다. 상장군 최충헌의 동생이던 최충수의 집에서 기르던 비둘기를 이의민의 아들이 강탈한 사건. 이 사소한 사건이 고려의 운명을 바꿔버립니다. 비둘기를 돌려달라는 요구를 조롱당하고 모욕까지 당한 최충수는 분노에 차 그의 형 최충헌에게 달려가 이렇게 말합니다. 형님, 더는 못 참겠습니다. 이의민과 그 아들들을 우리가 없애야 합니다. 하지만 당시만 해도 최충헌은 조심스러웠습니다. 상장군이었지만 실권자 이의민 앞에서는 언제든 제거당할 수 있는 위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며칠 밤을 고민하다가 마침내 결단합니다. 그래, 우리가 저들을 막지 않으면 고려는 끝난다. 작전은 치밀하게 짜였습니다. 정보망을 통해 이의민이 왕의 사찰 행차를 따르지 않고 미타산의 별장으로 향한다는 것을 파악한 최충헌 형제는 외조카 박진재, 일족 노석숭 등과 함께 기회를 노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천백구십육 년 사월 구일 아침, 이의민이 말을 타려는 순간 형제들은 침착하게 그의 가슴에 칼을 꽂았습니다. 충격적인 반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의민의 장남 이지순과 삼남 이지광이 수하들을 이끌고 곧바로 반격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쌍도자라는 별명처럼 잔혹하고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최충헌 측은 이들의 길목을 미리 막고 있었고 결국 두 아들은 도망쳤습니다. 이의민의 목을 베어 개경으로 돌아온 최충헌은 그 머리를 거리 한복판에 효수합니다. 그제야 백성들은 이의민이 죽었다는 사실을 믿게 되었고 고려 조정은 충격에 빠집니다. 이때 최충헌은 곧바로 군사를 소집해 명종을 알현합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말합니다. 전하, 이제 이의민 일당을 토벌해야 할 때입니다. 명종은 고민 끝에 고개를 끄덕였고 최충헌은 곧 성문을 닫아걸고 도시를 봉쇄했습니다. 도망치려는 이의민의 잔당들을 하나하나 체포했고 협조하지 않는 관리들은 곧바로 파면시켰습니다. 결국 이틀 만에 이의민의 측근 대부분이 체포되었고 일부는 처형당했습니다. 이지순과 이지광은 남쪽으로 도주하던 중 포획되어 사형에 처해졌고 이의민의 정권은 철저히 붕괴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고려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었습니다. 최충헌은 왕의 허락을 받아 중서령이라는 최고 관직에 오르고 흥덕궁이라는 자신의 거처를 왕궁 못지않게 짓습니다. 그는 그곳에 진강부라는 별도의 관청을 설치하고 정사를 스스로 처리합니다. 이제 사람들은 왕보다 최충헌을 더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는 네 명의 국왕을 바꾸었고 고려 무신정권 육십 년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권력의 시작은 단 한 마리의 비둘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